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사업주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자는 것입니다. 노동자 시민
오체투지를 하시는 동지들은 예, 무장을 좀 단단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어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하라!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하라! 기업처벌법 제정하라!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년 전 태안화력의 스물네 살 비정규직 노동자 김용균은 시커먼 석탄가루로 앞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혼자 일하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구의역 김군, 제주 삼다수 현장 실습 노동자 이군, 얼마 전 영흥화력에도 화물노동자까지 하루에 일곱 명, 일 년에 이천사백 명이 일하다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이
방역 예방 활동을 수행하고 있는 경찰에서는 계속적인 협조를 요청하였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확보 범위를 위반한 동법 제십육 조 사 항 이 호 삼 호 등 위반으로 십삼 시 이십칠 분 현재 모든 참가자에게 이 차 해산 명령을 가합니다.
염원입니다. 더 이상 긴장되고 있습니다. 바로 기업주 대대대대 처벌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노동자들이 이룬 것이 우선입니다. 경찰에게 인권이 있다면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경찰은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오체투지 동지들, 조금만 좀 힘을 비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는 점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한에 영하 십 도가 넘는 이 추위에 강바람까지 맞아가면서 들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서울시 행정명령에 위반하여 십 인 이상 다수인이 불법 집회를
사박월 오체투지를 하고 오는 내내 우리는 똑똑히 목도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목소리 높이지.
자, 삼 차 해산 명령이 발령되었습니다. 자, 이제 그만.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노동이야기 근무중!
상무.
예. 이상무 위원장님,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에 나왔어요. 여기 국회의사당 앞이에요.
예, 국회의사당 앞입니다. 아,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가 아, 국회에서 입법하라고 그, 그 농성을 하고 있는 아, 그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어, 사실 정기국회가 끝났죠.
예, 예, 예.
네.
그, 그런데 어, 실제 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가 지난 십여 년 넘는 기간 동안 사람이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하라는 그런 법 제정 운동을 했는데 이번 정기국회에서 통과될 줄 알았었는데 사실은 그걸 빼먹, 빼먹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어, 지금 팔 일째 단식 농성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운동부 동조단식도 하고 계셔서 이곳에 와서 어, 우리 애청자분들한테 어, 지금 여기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이 사회에 어떤 영향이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봤으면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예.
그래서 우선
저희 둘이 스튜디오에 앉아서 얘기할 때 요거를 몇 번 다루긴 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다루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늘 영하 십 도 가까이 되죠?
예, 십 도가 넘었죠.
네.
넘었나요?
예,
그런데 오늘 새벽부터 뭐 우리 이 피디도 고생하고 그 오, 오체 투지하신 분들이 지금 여기, 여기서 여기 순복음교회 앞에서 막혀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명숙 활동가님,
예, 순복음 앞에서.
예, 예, 예.
그 지금 국가인권위회 그 진정 긴급구제 신청 이거 하는 전화 통화를 좀 들었는데 그 상황을 간단히 그 긴급구제 신청하게 된 이야기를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긴급구제, 예, 예. 아, 네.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촉구하는 이제 운동하는 단위가 많이 있어요.
네. 네.
예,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에도 되게 많은 단체들이 와, 들어와 있고, 여기 비정규직 이제 그만 공동투쟁이라고 하는, 예, 비정규직 노동단체들도 들어와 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단식 농성 중이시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 중에 오체투지 행진단을 사박 오일 동안 진행하고, 여기 어머님이 김미숙 어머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김용균의 어머님하고 이한비 피디 아버님이 단식 농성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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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오체투지 행진에서 여기 국회 앞에서 도착해서, 어, 이런 뜻을 전달하려고 하기 때문에 국회에 와야 되는데, 경찰들이 집회 금지 구역이다 이렇게 막아서 지금 세 시간째 차가운 아스팔트에 누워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게 영하 십 도인데 아스팔트에 이렇게 누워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 예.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인권위에 이거 긴급한 상황이니 구제해달라.
네, 네.
뭐 집시법이 어떻고 저떻고 간에 어쨌든 인권의 문제이고, 그리고 이 집시법이 개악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어, 올해, 올해죠. 올해 이 국회에서, 어, 헌법 불합치한 집시법에 대해서 국회 백 미터로 또 다시 제한을 했어요.
예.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진 거여가지고, 어, 이게 사실 오체투지 행진이 집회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이제 집회 금지 구역이다.
네, 네.
이, 왜냐하면
종교 행사로 볼 수도 있어요, 사실, 그죠?
저, 아니 뭐 종교행사뿐만 아니라 문화재일 수도 있고 혹은 어쨌든 네, 헌법 불합치 판결 난 거를 계약한 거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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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예, 예, 예.
뭐 취지상으로도 좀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어, 다른 방법을 강구할 수 있는데 그냥 두겠다라고 해서 되게 걱정이 돼서 일단 긴급구제 신청을 한 겁니다.
네, 네. 예, 예, 예. 예, 이렇게 그래서 결론, 마지막 결론은 국가인권위에서 지금 현장을 누가 나올 겁니까?
네네네. 나와서 이제 경찰을 설득하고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 좀 위험한 상황은 피해야 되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잘 어떻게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네.
그분들이. 그리고 지금 단식하고 계신 분도 계셔서, 예, 예. 그, 이상무 위원장님이 소개해 주시고 일단, 예.
예, 예. 어, 지금 팔 일째 단식하고 계시고, 어, 대리운전 노동자회 위원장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본인 소개 좀 해주시고, 어, 지금 팔 일째 단식하고 있는데 상황은 어떤지, 몸, 몸 상태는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저는 전국 대리 운전 노동조합 위원장이고요.
바짝 대셔야 될
그리고 여기 지금 투쟁하고 있는 비정규직 이재가만 공동투쟁 공동 소집권자를 맡고 있습니다. 예, 김주환이라고 합니다.
예.
그 김용균 청년 노동자가 억울하게 죽은 이후에 그 어머니께서 김용균 같은 자식 같은 죽음을 또다시 보고 싶지 않다.
네.
그러면서 계속 그러한 것들을 막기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네.
그래야 그거를 제도화하기 위해서는 이 중대재해 기업을 처벌하는 법을 만들어야 된다.
네.
이 투쟁을 이 년 동안 해오셨고, 그래서 그 올해는 반드시 이 법을 제정해야 된다.
네.
이러한 결의하고 각오를 갖고 계세요.
네.
그래서 올해는 그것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걸고 싸우시겠다. 이렇게 결의를 한 마당에 그 실질적으로 지금의 그 현장에서 위험하고 죽음의 외주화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그 비정규직들, 사내하청 노동자들, 특수고용 노동자들한테 이런 위험들이 가중되고 있는데, 그 같은 비정규직으로서 이 어머님의 그 결의, 그다음에 우리 이미 산업 현장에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노동자들의 염원들을 받아서 저희들도 반드시 올해 이 법을 통과시켜야 되겠다, 제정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비정규직으로서, 비정규직 주체로서 그 단식 농성투쟁을 시작하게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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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팔 일째 맡고 있는데 뭐 건강은 충분하게 뭐 별 걱정 없고요. 단지 그 이러한 지금 유가족들도 안에서 단식을 하고 계시거든요.
아, 예.
이런 절박함을 정치권에서도 어, 받아들여서 하루빨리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그 처리해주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머님들은 단식을 지금 며칠째 하고 계시고, 위원장님은 여기서 지금 며칠째 하고 계신 거예요? 단식까지.
예, 지금 저는 여기서 팔 일째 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 유가족들은 사 일째, 넷째 단식하고 계십니다.
아, 사 일째. 예, 예. 아니, 근데 이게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그 뜨끈뜨끈하게 뭘 먹어도 몸이 더덜 떨리는 마당에
어.
맞습니다.
이 추운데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더군다나 또 아까 오체 두시는, 투지는 뭐 아스팔트에 누워 계시다 그러고 정말 어, 큰일 나겠어요. 어, 아, 이거 어떻게 좀 여당은 전혀 반응이 없나요?
예. 예, 뭐 정부 여당에서는 그동안 계속 이게 중대재해처벌법 자기들도 그 의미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하겠다라고 말은 해왔지만은 실질적으로 진전을 안 했던 거죠.
음. 네.
실행을 안 했던 거죠.
예,
그리고 시간만 이렇게 계속 미루고 있는 사이에 지금 하루하루 사이에 사실 한국 사회에서 일곱 명의 노동자들이 일하러 나갔다가 사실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산재사고로 죽어가고 있죠.
예, 예,
이러한 절박함을 정부 야당이, 정부 여당이 사실 외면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이렇게 우리들이 음, 투쟁을 하고 유가족들이 단식을 하니까 지금에 와서 이제 정부 여당이 좀 움직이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정부 여당은 뭐 올해 임시국회 내에 이 법을 처리하겠다라고는 어, 음, 말을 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는 그걸 처리할지 말지, 또 하나는 처리하더라도 그 내용이 최소한 진짜 이 중대재해를 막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담아낼 수 있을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아직까지는 의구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암만 춥고 힘들어도 사실 산업 현장에서 일하다 죽어가는 것만큼이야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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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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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네, 네, 예, 아,
그래서 우리 여기 뒤에 써놓은 것처럼 어차피 죽어가는 거 차라리 그런 죽음, 처참한 죽음 우리가 끼니를 굶어서 차라리 이렇게 죽더라도 그걸 막겠다, 이런 결의를 갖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아유, 예,
예. 어, 그리고 또 제 바로 옆에 어, 같이 오늘 동조단식하고 계신 어, 분이 계셔서 어, 소개와 또 이 투쟁의 그 어, 임하는 마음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운동본부 소속 단체에서 함께 하고 있는 전지윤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오늘 저는 뭐 벌써 이렇게 팔 일째 옆에서 단식 중이신데 저는 이제 하루 동조 단식하러 <laughs> 왔던 거고요.
아, 네,
그래서 어, 뭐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작은 힘이라도 보태려고 그래서 하루에 정말 여섯 명, 일곱 명씩 죽어가고 일 년에 이천 명이 넘게 죽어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전 세계적으로 유례 없는 이런 끔찍한 현실을 빨리 바꾸기 위해서 힘을 보태기 위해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실제 아침에 집에서 나가면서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인사하고 나간 혈육이 죽어서 돌아오는 이런 것은 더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그것이 곧 기업이 돈 벌기 위해서 이윤을 앞세워서 어, 사람의 목숨을 경시하는 것, 이거 국가가 막아줘야 되는 것이고 또 정, 국가가 법제화하는 것이 온당한데 그러지 않고 있는 것. 그래서 이렇게 어, 이분들이 나와서 거리에서 어, 힘들게 어, 투쟁하고 있고 또 세 시간 넘게 이 찬 아스팔트 바닥에서 사람들이 누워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대응, 제대로 어, 정당하게 어, 법제화하고 하는 것들이 자꾸 늦춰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좀 지나간 옛날 얘기를 한번 하면은요, 어, 옛날 그 소, 소그림 그린 당이 있었잖아요.
네네.
황소, 황소당.
소그림.
옛날에 공화당이라고 소, 황소 그림 있는 당이 있었어요.
아, 아, 아. <laughs> 예, 예.
아, 제가, 제가 어려서 그땐 유권자가 아닐 땐, 그 투표권이 없을 때인데, 사 년에 교각 하나씩 놓더라고요.
음,
국회의원 선거 때 교각 하나 놓고 뽑아주면 다리 놓는다라고 그렇게, 그렇게 한 것.
음, 음,
예.
네,
그렇게 하는 것과 지금 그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문재인 정부 하는 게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지금 백팔십 석의 의석을 가지고 있고
네,
우리 국민이 죽어가고 있는 것, 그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온전하게 법제화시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기국회 때 그걸 날려버리고 임시국회 때 뭐 상임위를 통과시키겠다 뭐 하겠다 이런 정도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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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그래서 정치가 벼-, 바뀌지 않았다.
네, 네,
제가 사십여 년, 오십여 년 전에 봤던 그때 국회의원 선거 때만 되면은 교각 하나 세우고 그리고 사 년 지나서 또 교각 하나 세우고 하던 그때하고 지금하고 다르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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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정치가 바뀌어야 된다.
네,
그리고 그 바뀌는 우선, 최우선은 중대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온전하게 법제화시키는 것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예.
네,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어, 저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초기부터 같이 법안을 만들어서 아는데 어쨌든 지금, 어, 국회에서는 저희 앞에 시-, 유족들은 아침에 국회의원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어, 유족들이 피켓 시위를 해요.
네,
근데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도 입장을 내야 돼서 입장을 내겠다고 오늘 아침에도 이 농성장을 지나가던 우원식 의원은 얘기했는데 어쨌든 현재는 법안 심사 소위도 안 됐어요.
네, 네, 네,
그걸 해야지 전체 회의를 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현재 목요일 날 뭐 민주당에서 의총을 할 예정이래요.
네,
의원총회를 해서 거기서 입장을 정하겠다고 하는데 의원총회에서 당론으로 결정할지 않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가덕도 공항과 관련해서는 백삼십팔 명의 의원들이 거기에 발의에 참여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박주민 의원이랑 이타, 이탄희 의원이 한 발의한 그 법안에는 단 사십오 명만 했어요.
네, 예, 예,
이럴 정도로 여당인 민주당이 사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고 특히 한정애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법에 대해서 되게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이어서 그러니까 말로는 하겠다고 하지만 정책이 의장이거든요.
네, 네, 네. 아, 예, 예,
근데 뭐 이 법이 부족한 게 많다, 뭐 빈틈이, 뭐 문제될 게 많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자꾸 민주당 내에 이 모아가는 분위기라기보다는 좀 흐트러뜨리는 분위기를 하고 있어서 그게 조금 걱정되는 상황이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시민들이 굉장히 지지도가 높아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다른 때 오체투지할 때는 시민들이 이제 막 길 막힌다고 뭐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그런 분들이 없었어요.
예, 예, 네, 네,
예, 지나가서 단식 농성하는 것들 보고도 되게 지지하시고, 어쨌든 어느 때보다, 어, 국민들의 요구는 되게 높다.
네, 예, 네, 네, 예,
그런데 여당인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은 말로만 알았다.
네,
말로만 하고 있는 게 제일 걱정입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저, 그, 단체, 활동하시는 단체도 좀 소개해 주셨으면 짧게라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명숙 활동가님은 인권운동연대 단체?
인권은, 예, 저는 인권운동네트워크 바람이라는 단체, 인권단체에서 활동하고요.
음, 네,
뭐 여성, 어, 장애인, 그리고 성소수자, 비정규직 이 문제를 가지고 소수자 인권 운동을 하는 인권단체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연대에서 조직팀으로 하, 하고 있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오늘 농성 담당이어가지고 예, 아침부터, 아침 여덟 시부터 여기 와 있습니다.
아, 예, 예. 네, 네. 아유, 하여간 고생하십니다.
예.
오늘 제일, 추- 오늘 올 들어 제일 추운 날이잖아요.
아, 오늘, 아니, 오늘 농성장도 꾸미고 일이 많았어요.
하필이면 당번 걸린 날 이렇게
그래서 이거 없었어요.
이것도 없이 하셨어요, 그동안?
지금 되게 좋은 환경에 오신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쵸?
예.
<laughs> 좀 나아지셨죠?
위원장님도 좀,
예, 위원장님 되게 나아지셨을 거예요. 아침에는
네네.
예.
아주 차가운 데 있었어요.
예, 아침에는 뭐 허벌판에 그냥 춥다가 이렇게라도 해야 조금 추위가 가시는 것 같은데, 예, 저는 뭐, 이제도 다들 아시겠지만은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유, 그래요? 네.
예, 뭐, 예.
대리운전 하시는 분들.
그 대리운전 노동자들의 생존권하고 권익을 그 지키고 찾기 위해서 어, 싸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주환입니다.
네. 네, 잠깐만요. 저, 우리 전지훈 동지는 제가 좀 알아요.
그 저한테 직접 강의를 듣지는 않은 것 같고, 들었나요? 안 들었죠? 예, 성공회대 제가 비정규직으로 강의를 했는데,
<laughs>
어,
그때 학생 때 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이 저보고 꼭 수원지방법원에 좀 들러달라는 거예요.
네. 아하하, 네.
그래서 그냥 제 강의 듣는 학생도 아닌데 그 재판을 받는, 받고 계셨거든요.
아하하.
그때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구속이 돼서 재판을 받고 있었을 때인데 제가 방청을 했던, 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은 잘 모르실 거예요.
예. 네.
제 수업 듣던 학생들이 이제 저를 강제로 끌고 간 거죠.
네.
그래서 강제 연행당해서 한번 법정 진술을 들었는데 저 무슨 혁명가를 만난 줄 알았어요.
아하하. 아하하.
예, 대단했었는데 그 뒤로는 제가 잘 몰랐거든요. 활동 무슨 신문을 만들었던 것까지만 알아요. 그 뒤로.
네.
예.
다른 세상을 향한 연대 맞죠?
네.
아, 예, 예. 그, 그, 그 소개 좀 해주시고.
아니, 네. 저도, 네, 지금 저도 김용한 교수님 그때 어, 너무 반갑게 지금 오늘 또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정말 그때도 감사했었고, 항상 여기저기서 이렇게 사회 진보를 위해서 활동하신 거에 대해서 항상 존경스럽게 생각해 왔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그 다른 세상을 향한 연대라고, 그러니까 사, 이윤보다 인간이 우선되는 새로운 다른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네.
이러면서 이제 활동하고 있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만들어져야 되고, 국가보안법은 이번에 꼭 폐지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예. 이제 마지막 마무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위원장님.
예, 어, 실제 겨울만 되면은 노동자들이 이 국회 앞에 와서 노숙하고 단식하고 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음. 음.
맞아요.
어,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가 확산돼서 천 명이 넘는다고 하는 이런 위험한 시기에 가뜩이나 힘없는 노동자들이 이 추위에 이곳에 나와 있는 이유는 결국은 있는 자들이 정치를 제대로, 정치가들이 정치를 제대로 하지 않고 국민과 약속을 끊임없이 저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는, 그리고 정치가, 정치인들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것, 곧 사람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이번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어, 모든 국민들이 함께 힘을 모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한 말씀 하시죠. 마무리 삼아서 시청자들 향해서.
아, 네.
예.
어, 어머님이 국회 안에 의사당에서 농성을 하면서 의원들을 설득한 적이 있어요. 정기국회 때.
네.
어, 그때 이 정기 구-, 국회 때, 이제 임시국회 전에 할 때 말씀하신 게 그런 거였어요. 국회는 뭐 하려고 있는 것입니까? 나라는 뭐 하려고 있는 것입니까? 국민이 죽어가는데 도대체 나라는 무엇을 합니까? 이렇게 외치셨어요. 김용균의 어머니 김미숙님이요.
네.
사실 국회의원들이 해야 할 일을 우리 시민들이, 우리 노동자들이 사실 입법 발의하고 국민동원 청원을 입법 발의했었잖아요. 이렇게 농성하고 법안을 만드는 건데 그것만 사실 의결하면 되는 문제를 이렇게 지지부진 안, 말로만 하고 있어서 더 고생을 시키고 있는 이 현실이 안타까운데, 원래 역사는 <laughs> 민중들이 만드는 거니까요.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끝까지 제정할 때까지 함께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이 많이 지지해 주세요.
예, 위원장님도 한 말씀 하시고.
예, 그 코로나가 요즘 갑자기 확산돼서 어, 우리 시민들, 국민들 많이 우려를 하고 계신데, 사실 예, 그동안 어, 코로나가 없던 시기에도 한 해에 이천 명 이상 되는 노동자들이 일하다가 죽는 그런 현실이 우리 사회에 있었습니다.
예,
지금 암만 코로나로 어렵긴 하지만은, 근데 이전부터 있었고 오히려 코로나 더 어렵게 그 고통받고 있는 비정규직의 이러한 억울한 죽음들, 노동자의 죽음은 더 이상 우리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최소한의 그런 노동자들의 억울한 죽음은 막아보자, 이런 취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시민들, 국민들이 같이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좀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저도요? 아, 네.
저거는
지금 오늘도 또 어디서 누군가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국회가 법을 안 만들면은 바로 이 살인의 공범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 국민의힘은 빨리 그 필리버스터 같은 헛짓거리 그만하고 우리 민주당은 빨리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통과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 요즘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만약에 코로나로 다 하루에 사람이 여섯 명, 일곱 명씩 죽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가 뒤집어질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잘 다녀오겠습니다 하고 회사에 출근했던 분들이 하루에 여섯 명, 일곱, 일곱 명씩 죽음이 돼서 시신으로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이거 막 막아달라고 하는 거고, 대기업들이 돈으로 때우는 게 훨씬 더 기업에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사람이 죽는 거 그거 돈으로 때우면 돼, 이런 세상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여당과 야당이 일 당, 이 당이 특히 이런 상태를 계속되도록 이 법을 만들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이 추운 겨울에 아스팔트 바닥에 누워 계신 다섯 명의 오체투지 하시는 분들, 그리고 죽은 자식들 가슴에 묻고 단식하고 계신 어머님들 생각해서라도 국회는 빨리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통과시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수고하시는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과 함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수고하십니다. 예. 자, 이상으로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근무중 이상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무중!
이상무. 구독?
구독, 예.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또 어떻게 해요?
뭐야, 그러니까 에, 그거 그 세 개인가?
뭐가 또 있어요? 구독, 좋아요, 댓, 네.
알, 댓글, 예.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공유해 주세요.
예. 와! <laughs>